아, 진짜 시안이 그거 같다. 여성여성하게 입었다.
애견녀 미쳤다.
<laughs> 왜?
행동은 테토로 해야 갯모애가 있다. 이상한.
이건 좀 이상한 거 아닌가요? 그냥? 테토가 아니라?
화성 에스파이.
제발 빨리 나가자고!
나가 빨리.
마지막 날까지 어디 한번 어깨가 아파 볼까?
화이팅! 마지막 날까지 어깨가 아파 보자고.
안 아픈 날이 언제일까?
없어. 갑시다. 야,
어, 까마귀.
어디?
어.
어디? 아, 유튜브가 놓쳤다.
놓쳤다! 어, 더워.
ドアが開きます。
ドアが開きます. 으앙!
누가 봐도 마지막 날.
누가 봐도 돈키호테를 <laughs> 갔다 온 사람들.
누가 봐도 짐부터 맡기나요?
애니메이트를 먼저 간다며.
지도 검색해 주실 분.
애니메이트에 도착을 하진 않았지만 곧 도착을 합니다. 호호. 아, 힘들다. 왜 애니메이트에 향수도 있는 거지?
캐릭터들 각자 향수 이런 거 그냥.
음, 에바의 탓인지.
아, 너무 예쁘다.
<laughs> 에바의 사이 신지. <laughs> 에바의 탓인지.
피규어 오.
거짓말.
좋아하는 거지?
응.
<laughs>
그걸 볼 때 아씨.
딱 한 자리 남았는데 들어가서 다행이긴 한데 그 뒤에 가족분이 우리 때문에 못 들어갔어.
다행이다. 그니까. 죄송해요. 저,
민초판하고
죄송해요.
저, 저, 죄송.
계세요.
근데 우리가 잘 기다리고 있긴 했어. <laughs>
약간 눈에 띄긴 했어.
당고 빙수는 없다. 약간 이렇게는 있는데 이깔 아니면 당고랑
아, 이런, 이런 깔은 있네. 이 깔. 이 깔.
기계.
빙수랑 따로 시켜가지고 당고를 찍어.
같이 먹을까? 그래, 좋은데?
그게 무슨 말이야?
그렇게 먹자.
찍먹.
찍먹하자.
근데 맛있을 것 같아, 그것도.
빙수 뭐 먹을까? 이 여섯 개 중에 있는 것.
네, 읽어줄게. 안 읽어줘. 거꾸로여서.
약간 약간 생딸기 빙수 같은 거.
아니, 아니, 읽을 수 있, 있어?
응.
해봐.
미. 아.
아니, 거기서부터 읽는 거였어?
아니, 찍은 사진 보면 막상 그러진 않은 것 같아.
여행은 계획대로 되는 게 없구나. 일일차부터 틀어지긴 했어.
왜냐면 계획을 제대로 안 짰기 때문이야.
아니야, 나름 제대로 짰다고.
근데 첫날은 제대로 짜긴 했는데 고려를 못하고.
시간을 미루고 돈키호테를 안 가고. <laughs>
하지만 힘들었어. 그날.
맞아. 그리고 온천을 못 가서 아쉬운데?
지금 가시게요?
하하하하하하하. 아니요. 가겠어? 너 같으면 가겠냐고.
나 추억 미화돼가지고 막, 아, 우리 근데 비 안 오고 날씨 좋고 습기 안 찼으니까 여름에 또 가도 괜찮지 않나? 이러면서 <laughs> 대화를 하면.
아니, 솔직히 별로 없지 않았나?
그니까. 아, 근데 습기가 별로 없긴 했어.
어.
그건 맞긴 해.
맞는 말이긴 해.
어, 계속 걸어가지고 발이 아팠지. 또 추억 미화돼서, 어, 근데 다음날에 안 아팠으니까 된 거 아닌가? <laughs> 이러면은.
아니, 내가 보기에는 은진이 유튜브 영상 올라가고 나면은 이미 미화 다 돼가지고.
어, 어. 아, 그니까.
야, 그때 참.
좋은 장면만 막 담아가지고 <laughs> 추억 미화 완성.
어, 어. 속지 마.
속지 마. 여름에 일본 여행을 조금 고려해볼 필요가 있어. 하지만 그때밖에 못 가면은 가.
가지 마. 나는 다른 여행지를 추천할게.
어디를 추천하고 싶니?
겨울, 인 나라.
겨울인 나라?
아니면 너의 집으로 떠나려.
<laughs> 방콕?
방콕?
방콕에 가래. 알겠지? 미래의 성윤아? 방콕에 가.
혹은 오버워치 전장도 괜찮고.
어, 시, 어, 시연아, 이 옷 입어줘.
딱 은진이 취향이긴 해.
시연아, 이 보라색 입어줘.
파란색 진짜 예쁘겠다, 근데. 하늘색 입어.
내가 보기엔 셋이 하나씩 저 코스프레하면 되겠다.
야, 이거 하나씩 하면 되겠다. 파랑색, 핑크색, 검정색 해가지고.
셋이 하면 되겠다.
어?
그래, 내가 그러면.
하늘, 하늘색 이거 입어. 핑크색 이거 입어. 검정색 뭐 이거 걸려있는 거 입어. <laughs>
근데 파란색을 은진이한테 하라 했는데. <laughs>
아, 그래? 그럼 은진이 시나모롤에 시연이 마이 멜로디 한대.
아, 마이 멜로디 에반데.
<laughs>
<laughs>
그러면은 크로미, 근데 얘가 제일 불쌍한 애 아니야? 검정색? 얘 맨날 핑크색한테 당하잖아.
제일 유명한 거, 밴드.
<laughs> 밴드 사건.
잘못 붙였나? 이거 구두 신으면 나 백칠십 될 것 같아. 야, 근데 저거 신어보고 싶긴 하다.
그니까 약간 신어보고 싶게 생겼어.
그니까. 저거 신고 넘어지면 사망이야. 맞아.
컨셉 사진 찍을 때 예쁘겠다.
이분들은 내 표정을.
너도 예뻐.
왜 예쁘다면서 패는 거야? <laughs> 이거 약간 카운트 러브 의상 같지 않아? 그치?
맞아.
카운트 러브 의상 같아.
은진아, 이거 입어줘. 개 이뻐. 존나 이뻐.
야, 이쁜 건 네가 보기에 이쁜 건 네가 입어야지.
그건 아닌 것 같아.
왜?
야, 너무 내 취향 찾았어.
어디? 가격을 한번 봐볼까?
코리아스토어에.
만 팔천 원이라니 목걸이 세트가.
근데 목걸이라도 사고 싶다.
이거를 봐. 구천구백구십 엔. 아이고야. 괜찮아? <laughs> 딱밤 맞았어. 어, 약간 근데 이거 네 추금이 비슷한 옷, 옷 그거 아니야? 그, 그 가게에서? 약간 뒤에가 이거 붉은색 약간 비슷한 것 같은데 이거?
야, 잠깐만.
그치?
이거 얼마지? 얼마지?
금방 식을 것 같은데 표정이. <laughs> 표정 식었어.
칠만 원이지.
칠만 팔천 원.
근데 거기보다 싼데? 십육 얼마였는데.
얼마였어? 근데 여기 약간 덜 뜯어져 있는 것 같긴 해.
거기 십만 원?
그니까 네가 더 뜯으면 십육만 원 되긴 해.
막 그냥.
야, 근데 아침에 오니까 사람 별로 없네.
그러니까 확실히
아, 너무 좋은데? 아침에 올걸. 키읔. 여러분, 아침에 오세요.
그, 그,
<laughs> 그나마 적어요.
이건 뭘까?
거기다.
노래 뭐야? <laughs> 귀엽다.
전 말차 아이스 멜론빵 먹을래요.
도보 칠 분.
아니, 겁나 맛있는데? 맛있어. 갓 나와가지고 더 맛있어. 맛있다. 돈 없어, 근데.
칠 분? 일단. 아,
아야!
미안해. 미안해. 너가 급했는 줄 알았어.
<laughs>
미안해. 미안해. 아팠지.
아니야. 괜찮단다. 집 가는 거 더럽게 힘들구만.
그러니까.
기분이 어떠신가요?
엄마 보고 싶어요.
저도.
엄마.
나도 시연이를 본받아서 영상 찍어야겠다. 이런 개 근, 긴, 긴급한 상황에서 영상을 찍다니.
뭐.
지금 지각할 수도 있는데.
유튜브에
지금 길을 너무 잃어가지고 다섯 시까지 도착해야 안전한데 지금 다섯 시예요. 망한 거죠? 다섯 시 십 분쯤에 도착할 것 같은데. 저희는 지금 고베 여행에 왔는데요. <laughs> 젖됐어요. 고베 공항이 다음 정거장에서 내리는 건데 젖됐어요. 어떡하죠? 비행기 탑승 시간 놓치면 어떡하지?
자살해서 하늘로 가지.
하룰랄라 갈까? 곧 굿바이 고베 될 텐데. 그래도 고베 놀러 왔다.
와.
우와, 금방 나갔지만 놀러 왔다. 어, 여섯 시 사십 분인데 지금 다섯 시 사십오 분. 돈이 남아있구나. <laughs>
장전, 장, 장전?
아, 장전.
당연하지.
미안해. 아, 근데 뭐야? 어떻게 됐어?
유라가 가져온 짐들을 다 여기다 넣어놨어.
짐을 뺐대.
넣었어.
아, 유라의 침대?
어.
응.
근데 이건 내 거야.
액체가 없으니까 넣을 수 있대.
어, 어. 옷이랑 그런 걸 다 여기다 넣었어.
가져갈 수 있대.
아, 그렇구나.
어.
어떻게든 되긴 했다.
아, 이거 성인한테 계속 말하는데 너한테도 계속 말할게. 왜냐면 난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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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힘들었으니까?
다이소에서 예전에 내가 일본 가려고 준비했을 때 그때 사놨던 거거든?
응.
근데 그거를 짐 넣을 때, 아, 얘 챙길까? 아, 근데 또 봉지채로 들고 올 것 같은데 놓고 갈까? 하다가 갖고 왔단 말이야.
어.
근데 내가 쓰고 유라가 쓰게 됐어. <laughs>
지금 네 활약을 지금 홍보하고 싶은 거지, 너 지금.
맞아, 맞아. 맞아.
잘했어, 시연아.
맞아, 맞아.
네가 올해 가장 잘한 일들 중 탑 쓰리 안에 든다.
어, 올해 가장 잘하는.
무슨 우주 비행 같은 걸? 어떻게 계산을 했대?
계산 못했어. 일단 가져. 우리에겐 소니 헤드셋이 있으니까.
<laughs> 그건 뭐해? 너 스그하게 됐잖냐?
괜찮아.
밍밍밍밍밍.
그래. 뭐 어떡할 거야. 이미 일어난 일인데.
그니까 어떡할 거야. 그래, 이미 방귀 끼는 소리.
뭔 소리 이거.
내 캐리어 어느 순간 이렇게 맛이 갔더라. 아까 처음엔 안 그랬는데.
테이프가 많아서 그런 거 아니야?
응.
모르겠다. 그냥 가자.
그래.
방구 소리가 난다는 건 변치 않아. 아니, <laughs> 속이 너무 안 좋은 거 아니야?
약간 그거 생각나다. 그거 비행기 탔을 때 자꾸 이상한 냄새 나가지고 참다 참다 못 참아서 제발 화장실 좀 가세요라고 했더니 그 이상한 냄새 사라졌다는 거.
여기서 노숙했잖아.
노숙해도 되긴 하겠죠. 아무도 없잖아요.
맞아.
왜냐하면은 직원들은 코코넷네 하러 갔거든요.
진짜요?
맞아요.
경비원이 와서 나에게 이 뭐야? <laughs> 뒤질래?
<laughs> 그렇게 새침하게 말하진 않을 것 같은데.
누가 여기서. 아, 그래? 여기서 주무시면 안 돼요.
주무는 게 아, 주문, <laughs> 주무는 게 아니고 <laughs> 짐 정리한 거예요.
주무는 게 아닌가요? 주무는 게 아닌가요?
라고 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짐을 거시기 하고 또 옮, 옮기나요?
그래서 그것 좀 귀찮으니까 나 혼자서 한번 공간이 맞는지 확인하러 가보겠다고 한 거긴 해.
태연이랑 둘이 가.
뭐야?
그건 싫대요. <laughs>
가자.
그니까. 엄마 테토녀가
갔다 오자.
헐, 뭐야.
됐다.
시연이 의상은 애견녀고 <laughs> 성격은 테토였어?
아. 아니, 아니, 나 괜찮아서 그래.
이게 진짜 백무해지. 이래 저 진짜 미안합니다.
아, 진짜 너 약간 큰일 난 거 아니야?
십일 번 아니었나? 맞아. 탈, 아니, 뭐,
십일 번 맞아?
십일 <laughs> 너도 큰일 난 거 아니야?
탈모란다. 왜, 왜?
<laughs> 아니, 얘가 탈모래 갑자기.
피곤해서 그래. 아니.
청춘이라는 이름의 힘듦. 그래도 뭐 영상으로 보면은 나중에 추억 생각나고 아 저때 저랬지 이러면서 뭐 지내겠지 뭐.
개 힘들었는데.
아 진짜 계속 놀면서 지구는 둥글다 어쩌고 저쩌고 이랬는데 이러겠죠 뭐.
정말 거지 같았지. 이 앞에서 앞에서 바퀴 소리 나요. 얘 지금 되게 일본어 선생님 같지?
일본어 선생 이러네. 센세 센세 개무시하는데요?
센세 머니 구다사이.
돈 주세요 선생님. 선생님도 돈이 없어. 안 그래도 없는 공무원을 <laughs> 구박하지 마시라. 거울 보면서 누울래?
여기서 공항 냄새 맡을래?
보법이 다르다.
노숙자 같은 게 아니고 진짜 노숙자야.
아, 아하.
<laughs> 미안한데 진짜 노숙자야.
돼버리면 진짜 막막하겠다.
레알 키키.
어, 나 안 준다.
안 된다.
그때처럼.
아니, 난
<laughs>
칼 있는 사람.
뭐지?
아, 칼 없어. 아, 칼? 숙소에 있어. 너무 야.
거기는 이미 떠나는 곳이고.
근데 나 졸려가지고 지금 아무 <laughs> 말이나 막 나오는.
나도 살짝, 살짝
졸려? 우리 너무 일찍 잤어, 일본 여행 동안.
졸려요.
나 혼자 세 시까지 안 잤어.
그랬으니까.
<laughs> 이 자식.
에,
어떻게 버텼던 거야 그동안.
난, 난 원래
넌 원래 바보.
나는
늦게 자고 늦게 일어난다는.
냄새 개 뭐라는 거야? 그냥.
어, 왜 이러는 거예요?
해안?
아!
어, 어 미안합니다. 어,
어!
해안, 해안 보낸다는데, 오,
<laughs> 괜찮아?
괜찮아.
뭐야.
엄청난 균형 정신으로 이겨냈어.
너 코어 좋구나.
그러니까.
단련했네.
그러니까.
코조사는 줄 알고 뭔 소리지?
연락할 때 자꾸 사진 보내면서 연락하는 행동 플러팅 맞다, 아니다.
아니다.
아, 근데 너무 귀찮은데.
근데 매번 해.
아, 너무 귀찮아.
와.
나 이거 먹었어.
아, 그거는
그건 좀
나 여기 갔어.
솔직히 나 좀 얘기할 것 같아. 너 근데 나 너무 불편해.
근데 여행 안 갔는데.
<laughs> 이러면서.
어, 진짜?
근- 근데 이거 왜, 왜 자꾸 보내는
상처.
불편하진 않은데.
거야?
근데 관심 없는 사람이면 그냥 안 익숙해.
불편하다는 거야? 아니면 사진 보내는 거 자체가 약간 불편하다는
나도.
아니, 그냥 카톡을 보내는
거야?
아니, 그게 아니고 사진을 한두 번 보내는 건 괜찮아.
<laughs>
근데 저, 오- 나 오늘 뭐 했어. 이러면서 사진 딱 보내고,
아, 약간 그거는
안 궁금한.
아니, 근데,
아, 나 안 궁금한데 계속 보내니까 이제 나는 읽씹을 하게 되는
어.
맛있어?
거지.
응.
음,
그래서 난 그냥 키키키키라고 답장하게 되고.
어, 신기하다. 키키키키.
<laughs>
응.
원진이가 키키키키 쓰면 의심해야겠다.
크크크크, 크크.
음,
할 말 없어서 크크크크라고 하는 거 아니지?
아, 근데, 통화하면서 사진 보내주는 행동은 연인끼리 하는 거 아니야?
통화하면서 사진을 보는 거예요.
통화하면서는 왜 갑자기 보는 거죠?
통화하면서 아니었나? 아닌가?
그거는
안 하는 거야?
연락하면서, 연락하면서, 연락할
아까 거.
음,
때 자꾸 사진 보내면서 연락하는 행동.
그 카톡 같은 거 보낸다는 거잖아.
음, 카톡, 카톡.
어, 어, 맞아.
근데 단톡방은 괜찮아. <laughs>
아, 단톡방은
아,
단톡방은,
괜찮지.
단톡방 괜찮아.
어, 근데 갠톡으로 하는 거는 조금 관심이 가지 않는 이상 좀
응. 아니, 찰칵, 나 지금 밥 먹고 있어.
그러면 놀라, 놀리는 건?
왜, 왜 무슨 논리?
놀리는 거 죽어버려. <laughs> 죽여.
놀리는 게 왜?
아, 찍고 보내면서. 근데 나는,
근데 나는, 아, 근데 내가 그 닉네임으로 저장을 했는데 플러팅이 아니라고 생각한 이유가 그 사람도 다른 사람도 다 그 별명으로 저장했을 것 같아서 그래서 그런 거거든.
음, 음.
음.
근데 진짜 내 휴대폰을 가져와서 나 이렇게 저장해? 이렇게 하는 건 진짜 flirting이라는 거.
그럼 다시 엑스엑스 해가지고 다시 또 내가 해야지.
<laughs> 내가 이름 석자로 적어놔.
나도도도도도도도 땡땡땡.
야, 나 이거 못 찾아. 땡땡땡.
응,
자기는 이름 잘 못 찾아서 약간 소속 이름으로만 써놓는다 했던 사람이 너만 별명으로 적어놨어.
어.
그건 flirting이지.
그건 플러팅이지.
그런 거야?
당연한 거 아님?
너무 친한 거면?
너무 친한 거? 너무 친한 거의 기준이 뭘까?
좋아하는 건 아닌데 친구인 거지 뭐.
왜 오해하게 만들어?
아씨.
진짜 이- 죄가 많네.
또, 또 줘.
또 해볼게.
내놔.
과제, 일 때문에 힘들어하는 나한테 기프티콘을 보내주는 행동.
어, 음, 근데 이건 내가 해주는 행동인 것 같기도.
난 받아봤는데 그냥 아무렇지도 않던데.
아, 그냥 이거는 호감 있는 사람이 했을 때 설레는 행동 같기도 하고.
맞아.
음.
그러니까 이제 의미 부여를 하게 만드는 거지. 어, 왜 주지? 어? 뭐지?
그냥, 그냥 친한 사람이 보내면은 아싸, 개꿀 이러고 그냥 먹지.
음, 기프티콘은 모르겠는데, 나 힘들다 하는데, 뭐 사주러 나오는 그런, 그런, 그런 거 같네?
뭔 소리야?
<laughs> 그게 무슨 말이지?
뭔 소리야?
나 힘들어.
음.
아이스크림 사줘.
근데
<laughs>
이런 거야?
그거 안 힘든 거 아니야, 그냥?
그래서 아이스크림 사들고 와.
그럼 그냥
아, 그냥 장난식으로 얘기했는데,
그건 그냥 착한 거 아님?
아니, 술자리에서 아, 나 땡땡하다 초코 에모.
아, 아이스크림 먹고 싶다 이랬는데.
아, 이러면서 이렇게 장난을 쳤는데 진짜 사온 거.
땡땡아 나 초콜릿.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 하고 갑자기 초코 에모 주고
어.
어, 진짜 이거 드라마 아니에요?
그래.
그냥 친절한 거 아님?
친절한 땡땡씨.
이거 진짜 드라마 아니에요?
그런가? 친절이 그렇게까지 해야 된다고?
이분 댓글이 너무 웃겨. 내가 이건 확실해. 어쩔 땐 그냥 기분 좋아서 나도 막 기티를 주곤 해. 근데 힘들 때 준다? 아, 아, 이건 좀 다르다. 흑흑 킹킹 너무 힘들어 스트레스 받아. 유. 선물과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이거 먹고 기운내. 어머나 퍼킹 쉣. <laughs> 감동 그 자체.
<laughs> 아이씨. 아, 반응이 왜 그러는 거야?
아니, 근데 나는 누군가가 힘들다고 할 때 기프티, 기프티를 보내.
난 이제부터 맨날 스토리 힘들어서 해야겠다.
그, 아, 전 너무 힘들다. 이거 스트레스 받는다. 이렇게 막 올라오다 싶으면은 그때 한번 쇽 주면서,
음.
쪽 주면서 감동을 주면서 이제
어, 감동을 주면서 이제.
이제 성윤이는 이제 씨유 알바 계속 올리다가 아 오늘 왜 이렇게 힘들지? <laughs>
오늘 진상이 너무 많다.
그러면 내가 한번 찾아갈 수도 있지.
아 <laughs> 이거 플러팅이다 아니다.
응?
참, 저만요? 남들은 김치 주고 저한테 선물 주러 온다 해요.
술자리에서 나한테만 반만, 반잔만 따라주는 행동.
근데 이거는 약간 호감이 간다기보다는, 아니, 그 플러팅이라기보다는 그냥, 어, 어,
자, 그냥 취한 그 사람을 감당하기 싫어서 그런 거 아니야?
어, 감당하기 싫어서.
그것도 있고, 그냥 예의.
음,
예의를 그냥 차린 거지.
반잔만 따라주면서 힘들면 말해라고 하면.
아, 힘들면 말해.
그건, 그건 플러팅이지.
바로 들어갈래?
네가 뭔데 힘들면 말하고.
열받는데?
니가 뭔데?
너 못해?
다음, 가방 무거워 보인다고 내 것까지 들어주는 행동은 플러팅이 맞아요.
플러팅.
<laughs> 나.
한숨 챌린지 하는 줄 알았어.
그거는 솔직히 연인 사이에서만 할 수 있는 행동이라 나는 생각해.
나한테 테토녀 행동한 건데.
이거 사실 나는 가방 무거워도 내가 들거든.
아, 그러면 이렇게 되면은 <laughs> 내가 진짜 개 힘들게 <laughs> 이러고 있어. 땀 펄펄 흘려가면서.
아, 얼마나 남았냐?
이거는 플러팅 아니야.
난 플러팅이라고 생각해.
나도 아닌 것 같은데.
음,
왜냐하면은 들어줄 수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인간 대 인간으로
맞긴 해.
맞아.
힘들어하는데.
어, 근데 이분은 아니다래. 내가 들고 와놓고 들어주게 만들다니 미안할 뿐. 근데도 들어주면 오히려 고맙지. 반함? 아니고 고마, 감동과 고마움.
맞아, 고마움이 더 커.
나도 무심하게 짐 들어주거든? 뭐 안 물어봤다고? 그냥 그러다고.
<laughs> 그 블로그 재밌다. 공유해줘.
김귤쪽이라 하네요. 내가 싫어하는 채소 음식 기억해주기. 플러팅 맞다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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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기억력이 좋은 것 같아.
한 번 말했는데 기억해 주는 거는 약간
그냥 기억력이 좋은 것 같아.
아, 그건
솔직히
<laughs> 나도 그냥 기억력이 좋다고 생각해.
나 기억력이 안 좋아서 그런가?
내 머리는 너무나 나빠서.
그래서 짐 쌀 때 오래 걸렸던 건가?
매면
<laughs> 퍼즐이 풀리고 있다.
<laughs>
집돌이, 집순이지만 내가 부르면 나올 듯.
꼭 나와?
어.
플러팅이지.
근데 집순이라는 걸 내가 어떻게 알고 있는 거임?
야, 미친 새끼 아니야?
야.
몇 일째 집콕 중이라고 막 이렇게 뭔가 막 올려놨는데, 뭐 집콕이라고? 이번에 나랑 놀자 했는데 나온 거지.
오십칠 일째 방콕
그거 그 정도면 나와라.
좀 나와라.
진짜 좀 나가라.
<laughs> 올드보이 아니에요, 근데 그거는?
뭐하냐.
짜장면 만들겠네.
그럼 짜장면 <laughs> 스타치일 것 같아요, 이제.
그래.
다음.
내 생일 기억해주기.
이건 아니야.
내 전화번호 기억해주기는.
이건
어,
그건 flirting이지.
플러팅이야.
좀 어제 했던 화장에서 바뀐 점 알아채는 행동은 어떻게 알지?
그건 너무 변태 같은데?
그러니까.
어젠 핑크를 썼는데 오늘은 코랄이네?
오.
그냥 뷰티 크리에이터 아니야?
<laughs> 뷰티 크리에이터.
어,
그러면은 여행 가기 전에 과실에서 얘기를 해.
음,
음,
나 이때 이- 이런 화장할까 저런 화장할까 이런 얘기를 했었어.
음, 어,
음.
아니, 가만.
알 것 같, 아, 알 것 같아서.
했었어. 여행 가가지고 스토리를 올렸는데 어, 그 화장했네 이렇게 디엠 답장 보내면.
어,
그거는 flirting이야.
음, <laughs> 그래.
그런 거임?
지나가는 얘기였는데 그걸 기억하고 아는 척을
다 흥분하고 개웃기냐.
다 안다.
한 거잖아.
음,
너 화장품 하는 거 다 안다.
안다, 안다, 다 안다.
네 화장 어떻게 하는지 다 안다.
<laughs> 무서운데.
<laughs> 보인다, 보여.
개무서운데?
귀신이 말하는 것 같은데.
다음.
매정해.
퍼 올려주기 대 올려주기랑 신발끈 묶어주기.
묶어줬으면 좋겠다.
플러팅이다, 아니다.
나도 묶어줬으면 좋겠다.
이 신발끈은 그럴 수 있다 생각해.
편하겠다.
진짜.
응.
근데 옷 자크 올려주는 거는 난 flirting이라 생각해.
어, 올려,
올려주는 거야, 내려주는 거야?
<laughs> 내리면 개빡치겠다.
뭐,
<laughs> 너 왜 내려?
그러니까 추워 뒤지겠는데 왜 내리세요?
음,
아, 짜증나.
아, 내가 사- 살짝 상황 추가할게. 야, 춥다 하면서 자기 지퍼를, 자기 지퍼 말고 상대방 지퍼를 이렇게 올려주는 거야.
네가 추운데 왜 내 집으로 올리노? <laughs> 그러고 자크 고장내.
음,
<laughs>
어? 물렸다. 미안. <laughs>
끝났다.
끝났다.
끝나볼 또.
아, 재밌다.
어,
재밌네.
재밌다.
<laughs> 잘 가.
되게 신난 발걸음으로 가.
너도 진짜 바리바리다.
음, 이거는 집 가서 풀지를 못해.
바리바리 바리스타.
일단 잘 거야.
음, 이게 맞긴 해.
그리고
水平線が描いた幼い頃に夢見た景色に思わず手を伸ばした。一粒落とした海に浮いた宝物、ひたすら探した。心奪う正体を裸足のままでただ追いかけてた。空に線を引雲をなぞった。水平線が描いた幼い頃に夢見た景色に思わず手を伸ばした。あの日僕が眺めていた空は青く広がってずっと見ていた夢に触れた気がした。見たことのないあの場所へ僕を連れ出して、見上げる空も熱い雲を運ぶ。青い世界は心まで包んだ。